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전병칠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슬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삼상 유도전동기는, 유도전동기는 슬립으로 시작해서 슬립으로 끝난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슬립이 뭐냐고요? 음, 아까 우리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N, S 회전 자기장이 돌아가는 속도와 실제 안에서 따라가는 속도가 차이가 난다. 이 차이가 나는 만큼의 정도를 우리가 슬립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슬립이 크다라는 얘기는 잘 못 따라간다고 하는 거니까 전기적으로 효율이 낮은 거죠. 슬립이 작으면요, 얘가 백 바퀴를 돌았을 때 얘가 백 바퀴 그대로 따라가게 되면은 에너지가 완벽하게 전기에너지가 회전에너지로 전달이 된 거기 때문에 이때는 효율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슬립의 정의는 이렇습니다. 자, 슬립은 우리가 S로 표기를 하고요. 자, 이것은 동기속도분의 동기속도 마이너스 회전자 속도 곱하기 백 퍼센트를 한 거죠. 자, 지금 동기속도분의 동기속도 마이너스 회전자 속도인데 이거를 또 이제 우리가 약호로, 자, 동기속도는 엔에스라고도 하고요. 자, 그래서 엔에스 마이너스 회전자 속도는 N이라고 해서, 자, 이렇게도 우리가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회전자 속도를 구해라 라고 하게 되면은 이거를 일 마이너스 슬립에다가 엔에스 이렇게도 구할 수 있어요. 어, 이 얘기는 뭐냐? 회전자 속도는 동기속도에, 동기속도에 일 마이너스 슬립을 곱한 게 회전자 속도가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일 마이너스 슬립은 뭐냐? 이것이 바로 효율이 되게 되는 겁니다. 조금 이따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할게요. 효율이 되게 되는 거고, 이 식은 일 마이너스 슬립에 엔에스는 P분의 백이십 에프죠. P분의 백이십 에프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자, 슬립 가지고 조금 더 얘기해 볼게요. 슬립은 어떻게 된다고요? 동기속도분의 동기속도 회전자 속도. 아, 그러면은 자, 슬립이, 슬립이 일인 경우는 어느 경우일까요? 슬립이 일이다. 자, 어떻게 해야지 이 식이 일이 될까요? 회전자 속도가 얼마? 영이 되면은 동기속도분의 동기속도니까 슬립이 영이죠. 그쵸? 그러니까 회전자 속도가 영이라고 하는 건 무슨 얘기일까요? 이거는 정지해 있다는 얘기죠. 그쵸? 정지해 있다는 거. 슬립이 일이다라고 하는 거는 정지해 있다는 거. 그러니까 내가 밖에서 전기는 줬는데 이 안에 있는 게 돌지를 않아요. 그럼 슬립이 일인 거죠. 슬립이 일이면 최악의 경우인 겁니다. 효율이 빵이죠. 왜냐하면 일 마이너스가 일 마이너스 슬립이 효율이거든요. 이게 효율.
효율인데 슬립이 일이면은 효율이 영이 되게 되는 거죠. 정지해 있다. 혹은 기동시, 기동시 출발하려고 할 때, 출발하려고 할 때는 정지해 있는 거죠. 다음에 슬립이 영이다. 이 얘기는 뭘까요? 슬립이 영이라는 얘기는요, 동기속도와 회전자 속도가 어떻다는 거예요? 같게 되면 슬립이 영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동기속도랑 회전속도가 같다는 건 뭐예요? 겉에 돌아가는 만큼 안에 따라간, 따라 돈다는 거니까 가장 이상적인 상태입니다. 동기속도와 회전자 속도가 같을 때 가장 이상적인 상태다. 그래서 일반적인 슬립의 범위는요, 영보다는 크고 그 다음에 일보다는 작은 범위 안에 들어가는 것이 전동기의 슬립의 범위가 되겠습니다. 자, 그 밑에 이제 그런 얘기가 있게 되는 거죠. 슬립 특성에서 동기속도분의 동기속도 마이너스 회전자 속도가 슬립이다. 정지 상태에서는 슬립이 일이다. 그 다음에 동기속도로 회전할 때 슬립은 영이다. 그 다음에 역회전 시 슬립은 어떻게 되느냐. 이거 뭐, 뭐 자주 나오는 건 아닌데, 역회전일 때는 자, 슬립이 S는 엔에스분의 엔에스 마이너스 N이잖아요. 그쵸? 근데 역회전일 때, 전동기가 거꾸로 돌 때는 마이너스 N이잖아요. 그래서 역회전일 때는 여기가 플러스가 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 얘기도 하고 있죠. 슬립의 범위는 일반적으로 전동기일 때는 영보다는 크고 일보다는 작게 되고요. 발전기일 때는 슬립이 영보다 작게 됩니다. 발전기일 때는요, N이 더 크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겉에 회전자기장은 예를 들어 천, 천 알피엠인데 얘가 돌아가는 것이 이천이다라고 하면 오히려 더 빨리 돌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일 때는 발전기, 그리고 제동기일 때, 역회전할 때는 플러스가 돼서 일보다 더 크게 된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동기속도와 손실 한번 보죠. 동기속도와 손실. 동기속도는 식 하나씩 볼게요. 일 번 동기속도는 엔에스는 자, P분의 백이십 에프라고 하는 식이 있습니다. P가 극수고요. F가 주파수가 되게 됩니다. 자, 이거는 일 마이너스 S와 N, 요 식과 또 같아요. 자, 그래서 두 번째, 회전자 속도 N은 어떻게 되느냐? 회전자 속도 N은 이 식을 왔다리 갔다리 하게 되면은 회전자 속도 구하는 방법은 일 빼기 슬립에다가 거기다가 동기 속도를 곱하면은 또 회전자 속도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동기 속도가 천팔백이다. 슬립이 영 점 영오다. 오 퍼센트 영 점 영오이면은 회전자 속도는 얼마냐라고 하면은 천팔백 곱하기 영 점 구오 하게 되면은 우리가 천칠백십 이렇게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다음에 세 번째, 이 차 저항손이라고 해서요. 권선형 유도전동기에서 우리가 에너지의 흐름을 자, 이렇게 한번 나타내 볼게요.
이게 뭐냐? 여러분들이 만약에 월급을 받게 되면은요, 월급을 아, P라고 한번 해보죠. 어, 그러면은 여기서 빠지는 돈이 있어요. 자, 세금. 세금. 이거를 어, 뭐 P, C 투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 있는 것이 뭐라고 할까? 이거를 실수령액, 아, 이렇게도 볼 수 있죠. 이거를 P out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여러분 요거 가지고 식 만들 수 있죠. 식 만들 수 있죠. 월급 P, P out은, P out은 어떻게 합니까? P에서 어떻게 돼요? 피 씨 투를 뺀 것이다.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세금은 그냥 월급에다가 그냥 세금 일정하게 됩니까? 일정하게 됩니까? 아니죠. 반드시 뭐가 적용됩니까? 우리가 세율이라고 하는 게 적용이 되죠. 세율은 뭐냐면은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일수록 구간이 높을수록 비율이 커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백만 원 일 퍼센트 이렇게 하게 되면 백만 원 번 사람은 만 원인데 천만 원 번 사람은 십만 원이냐? 그렇게 아니라 천만 원 번 사람은 좀 한 이십 퍼센트 내자, 이렇게 되는 것이 우리가 세율이 되게 되는 거죠. 자, 전기도 똑같아요. 전기도 똑같아요. 아, 입력을 우리가 전기적인 입력을 입력을 피투라고 하게 되고요. 에너지가 이제 이 고정자에서 회전자로 건너갈 때 에너지가 건너간다고 생각을 하게 되고, 자, 이게 우리를 이 차 동손이라고 하게 되는데 이 차 동손을 우리가 피씨 투라고 하게 되고, 이 피씨 투는 이 차 입력에다가 슬립을 곱한 거예요. 슬립이 많을수록요 다 동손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슬립이 일이면은요 입력된 게 그대로 다 손실로 되, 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가 P out, 출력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입력에서 이 차 동손을 뺀 게 그게 바로 P out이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차 저항손이 이 차 동손 똑같은 말이에요. 저항이 동인, 이 차 저항손이 이 차 동손이 되게 되는 겁니다. 이 차 저항손 피씨 투가, 자, 이거는 슬립에다가 피 투를 곱한 것과 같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슬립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여기서 그러면은 이것 가지고도 우리가 슬립 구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게 되죠. 자, 사 번에 보게 되면은 슬립이라고 하는 것은 슬립 S는 피 투분의, 슬립은 피투로 양쪽 나누게 되면 피투분의 피씨 투가 되는 거고, 이거는 이 차 입력분의 이 차 저항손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회전자 주파수라고 해서 겉에 돌아가는 주파수. 자, 여기서 만약에 육십 헤르츠다, 육십 헤르츠다 라고 하게 되면은 얘가 똑같이 돌아요. 똑같이 육십 번 돌게 되면은 이 둘 사이에 완전히 동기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서로 차이 나는 게 없을 겁니다. 그런데 얘가 육십 번 돌게 되는데 이 안에 있는 게 정지하게 되면은 육십 번 내 눈앞을 지나게, 지나가게 되는 거죠. 따라서 이 차, 이 차 주파수는, 이 차 주파수는 슬립에다가 일 차 주파수를 곱한 것과 같다. 만약에 육십 헤르츠인데 슬립이 일이다라고 하면 그대로 육십 헤르츠가 나타난다. 이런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몇 가지가 있는데 다 여기서 하여간 슬립이 되게 중요합니다. 슬립, 미끄러지는 정도, 미끄러지는 것 때문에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난다라고 우리가 그렇게 알 수 있죠. 예.
좀 어려운 부분인데 유도전동기에서 가장 중요한 특징입니다. 이게 나중에 또 기사 가서는요. 기사 가서는 여기서 슬립이 더 깊게 들어가게 됩니다. 자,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일 번. 유도전동기의 동기속도 엔에스, 회전속도 N일 때 슬립은 어떻게 나타나게 되는가? 슬립은 이렇게 나타나게 되죠. 아, 아, 저기 엔에스분의 엔에스 마이너스 엔, 답 삼 번. 이 번 유도전동기의 무부하시 슬립은 얼마인가? 부하가 하나도 없을 때요. 그럴 때 가장 이상적인 상태죠. 아, 저항이 거칠 것이 없으니까 사 번에 영. 삼 번 유도전동기에서 슬립이 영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유도전동기가 동기속도로 회전한다. 일 번. 사 번에 삼상 유도전동기의 슬립의 범위는 어떻게 되는가? 슬립의 범위는 영보다는 크고 일보다는 작다. 오 번 정지 상태에 있는 삼상 유도전동기의 슬립의 값은 어떻게 되어 있는가? 정지는 일이다. 육 번에 유도전동기에서 슬립이 일이면 전동기의 속도는 어떻게 되어 있는가? 정지에 있다. 이 번이죠. 칠 번 유도전동기에서 슬립이 가장 큰 상태는 어떻게 되냐? 전동기에서 슬립이 가장 큰 상태는 일 번이에요. 슬립이 일일 때예요. 그러니까 정지해 있거나 기동할 때. 답은 사 번이죠. 일, 이, 삼 번은 다 운전시잖아요. 그렇죠? 기동시 출발하려고 할 때는 정지해 있는 거죠. 친구랑 약속했어요. 세 시에 만나기로. 야, 너 어디야? 어, 지금 출발하려고 해? 그건 뭐예요? 정지해 있다는 건 얘기죠. 그렇죠? 팔 번 단상 유도전동기의 정회전 슬립이 S이면 역회전 슬립은 어떻게 되는가? 자, 근데 이거는 우리가 그냥 외우죠. 역회전은 E 슬립 이렇게. 지금 밑에 해설 보시게 되면은 해설이 자세하게 나와 있기는 하는데 그냥 E S로 암기하죠. 예. 구 번 용량이 작은 유도전동기의 경우 전부하에서의 슬립, 일반적으로 유도전동기 용량이 좀 작을 때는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십 번 슬립이 영 점 영오이고 전원 주파수가 육십 헤르츠인 유도전동기의 회전자 회로의 주파수는 어떻게 되겠는가? 자, 회전자 회로의 주파수가 에프 투예요. 그럼 슬립 곱하기 에프 원 되는 거고 슬립이 영 점 영오고 주파수가 육십이면은 삼 헤르츠 되겠네요. 답 삼 번. 십일 번 삼상 유도전동기의 회전 원리를 설명한 것 중에서 틀린 것은 무엇이냐? 자, 이 번에 회전자의 회전 속도가 증가할수록 슬립은 증가한다? 아, 슬립식 다시. 슬립은 동기속도분의 동기속도 마이너스 회전자 속도. 회전자 속도가 증가할수록 슬립은요, 감소하게 되죠. 속도가 올라갈수록 슬립은 감소하게 되죠. 미끄러지는 게 적으니까요. 십일 번에 이 번 잘못됐죠. 십이 번 주파수 육십 헤르츠의 회로에 접속되어 슬립이 삼 퍼센트, 회전수 천백육십사 알피엠으로 회전하고 있는 유도전동기의 극수는 어떻게 되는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원래 N은 일 마이너스 슬립에다가 엔에스. 자, 이거는 일 마이너스 슬립에다가 P분의 백이십 에프 이렇게 되죠.
그럼 지금 주파수가 육십 헤르츠고 슬립이 삼 퍼센트인데 회전수가 천백육십사래요. 여기가 천백육십사고 그 다음에 슬립이 삼 퍼센트래요. 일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하게 되면 영 점 구칠이 되겠네요. 그쵸? 그 다음에 주파수가 육십 헤르츠고 몇 극이냐 이거 물어보는 거죠. 그럼 P분의 백이십 곱하기 육십 헤르츠, 육십. 자, 그럼 얼마일 때 천백육십사가 될까요? 여기다가 여러분 고민하지 말고 일, 이, 삼, 사 있는 거 하나씩 넣어보세요. 일, 이, 삼, 사. 사 한 번 넣어보고 육 한 번 넣어보고 팔 한 번 넣어보고 십 한 번 넣어보고 그러면은 답이 천백육십사 나오겠죠. 음. 답은 이 번 육 넣었을 때 답이 될 겁니다. 십삼 번 슬립이 사 퍼센트인 유도전동기의 동기속도가 천이백일 때 회전속도는 어떻게 되는가? 자, 회전속도는 뭐라고 했어요? 일 마이너스 슬립에다가 동기속도라고 했었죠? 근데 이게 뭐예요? 효율이라고 했었잖아요, 제가. 슬립이 사 퍼센트니까 효율은 영 점 구육이죠. 곱하기 천이백 계산하게 됩니다. 그럼 천백오십이 답 삼 번. 십사 번 사극 육십 헤르츠, 사극 육십 헤르츠 딱 나오게 되면 그냥 천팔백이에요. 천팔백. 천팔백. 자, 슬립이 오 퍼센트다. 회전수는 얼마가 되는가? 슬립이 오 퍼센트니까 효율은 영 점 구오가 되죠. 그러면 천칠백십, 답 이 번. 십오 번 사극 육십 헤르츠 사극이다. 그럼 얼마야? 딱 그냥 천팔백이죠. 천팔백 알피엠 동기속도. 유도전동기가 천칠백으로 회전하면은 슬립은 얼마가 되는가? 자, 슬립은 천팔백분의 천팔백 마이너스 천칠백 계산합니다. 오 점 오육 나온다고 하네요. 십육 번 회전수가 천칠백이십팔인 유도전동기의 슬립은 어떻게 되는가? 어, 십육 번 천칠백이십팔, 동기속도 천팔백, 그러면 천팔백분의 천팔백 마이너스 천칠백이십팔 계산하면 되겠죠. 그쵸? 사 퍼센트. 십칠 번 주파수 육십 헤르츠 회로에 접속되어 슬립이 삼 퍼센트, 회전수 천백육십사 알피엠으로 회전하고 있는 유도전동기의 극수는 어떻게 되는가? 이거는 근데 문제가 여러분 극수는 제가 짝수라고 했습니까? 홀수라고 했습니까? 극수는 무조건 다 짝수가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은 답은 이 번 아니면은 십 번입니다. 이 번 아니면은 사 번. 그러니까 육 극 아니면 십 극이에요. 그쵸? 육 극 아니면 십 극. 계산해보세요. 답은 육 극이 나올 겁니다. 계산 한번 직접 해보세요. 아셨죠? 십팔 번. 육십 헤르츠로 설계된 삼상 유도전동기를 오십 헤르츠로 사용하는 경우 나타나는 특성에 대하여 올바르게 설명. 주파수를 어떻게 돼요? 지금 낮췄잖아요. 그렇죠? 주파수를 낮추게 되면 속도 감소, 그 다음에 자속 감소하게 되는데요. 온도는 더 증가하게 됩니다. 음, 온도는 더 증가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냉각팬의 속도가 더 작아져서 그래요. 십구 번 삼상 유도전동기의 일 차 입력이 육십 킬로와트, 일 차 손실이 일 킬로와트, 슬립이 삼 퍼센트일 때 기계적인 출력은 어떻게 되는가? 밑에 식 여러 가지로 풀고 있는데 저 그냥 안 풀래요, 이거. 여러분 입력이 육십이래요. 그쵸? 그러면은 출력은 얼마냐 물어보고 있어요. 손실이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은 입력이 육십인데 출력이 육십보다 클 수 있어요? 여러분 월급이 육십만 원인데 실수령액 육십보다 클 수 있어요? 없잖아요. 그쵸? 예. 답은 오십칠. 하나밖에 없네요. 육십보다 작은 거.
이십 번 유도전동기의 이 차 효율은 어떻게 되는가? 우리가 효율은, 효율은 뭐라고 했어요? 일 마이너스 슬립이라고 했어요. 그쵸? 이십일 번 동기와트 피 투, 출력 피 제로, 슬립 S, 동기속도 엔에스, 회전속도 N, 이 차 동손 피씨 투일 때, 피투씨일 때 이 차 효율 표기로 틀린 것은 어떻게 되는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 차 효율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 일 빼기 슬립 일 번은 맞는 얘기예요. 그쵸? 근데 이 번에, 이 번에 자, 이십일 번 우리가 피씨 투, 뭐 피투씨, 피씨 투 상관없어요. 슬립에다가 입력 곱한 거라고 했잖아요. 그럼 슬립은 어떻게 됩니까? 이 차 입력분의 이 차 동손이죠. 그쵸? 음, 이 차, 그러니까 이거는 슬립을 표기한 거지 효율을 표기한 게 아니죠. 이 번이 잘못됐죠. 이십이 번 회전자 입력 십, 슬립이 삼 퍼센트인 삼상 유도전동기의 이 차 동손은 어떻게 되는가? 이 차 동손은 어떻게 계산한다고 했어요? 피씨 투, 이 차 동손은 입력에다가 슬립 곱하게 되는 거. 입력이 십, 슬립이 영 점 영삼이니까 삼백 와트. 답 일 번. 이십삼 번 회전자 입력을 피 투, 슬립을 S라고 할 때 삼상 유도전동기의 기계적 출력의 관계식은 어떻게 되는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기계적 출력 관계식 물어보고 있는데 P, 출력이라고 하는 거는 이 차 입력에다가 피씨 투를 입력에다가 동손을 빼게 되면 출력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럼 이, 이 식은 피 투에다가 슬립에다가 피 투를 계산한 것과 같죠. 자, 이 식은 일 마이너스 에스에다가 피 투를 곱한 것과 같죠. 답은 이 번이 됩니다. 자, 말씀드렸지만 이런 것이 이제 물음표 문제들. <laughs> 물음표 문제들. 아, 잘 모르겠네 하는 문제들. 이런 건 한번 해보면은 해볼 수 있는 문제들. 해보면, 아, 이거는 뭐 백 퍼센트 아는 문제. 해보면 해볼 수 있는 문제들. 백 퍼센트 아는 문제. 해보면 해볼 수 있는 문제들. 해보면 해볼 수 있는 문제들. 이렇게 정의를 하면 됩니다. 슬립에 대한 문제 반드시 한 문제 나옵니다. 반드시 한 문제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설명 마칠게요. 수고하셨습니다.